안녕하세요, 윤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고 가면서 이런 현수막 본 적 있습니까? 떼인돈 받아드립니다. 돈 회수해준다는 현수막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런 곳에 의뢰를 하면 돈이 회수가 될 것인가? 그리고 무서운 형님들이 있는 곳일지, 그런 곳에 맡겨도 되는 것인지 궁금해할 법한 내용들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길거리에 떼인돈 받아드립니다. 이런 광고들 보신 적 있나요? 다들 돈 못 받는 게 힘들어서 관심들을 가지는데 정말 이런 현수막에 전화를 걸면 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무엇이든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린다면 신용등급 우량해야 하고 거래 실적 좋아야 하고 돈 어쩔 때는 담보도 요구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빌려간 우량 고객들도 돈을 못 갚아 1금융권들도 돈을 떼이는데 여러분들은 그저 그 사람의 말만 믿고 거래를 하시죠. 돈 거래를 함부로 하시면 돈 받는 것은 정말 힘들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채권 추심 업체에는 합법적인 추심 업체와 불법적인 추심 업체가 있는데 과거에는 불법 채권 추심을 하더라도 별다른 제재도 없고 처벌 조항도 약하기 때문에 무작정 가서 소리를 지른다던가 윽박을 지르거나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돈을 받아내던 그런 업체와 그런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불법 채권 추심을 하면 처벌 강도가 매우 셉니다. 5천만 원 미만의 벌금이거나 5년 이하의 징역을 다녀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불법 채권 추심들이 채무자에게 돈을 회수하는 것보다는 반대로 여러분들 의뢰인들에게 다양한 방법들로 돈을 뜯어내는 수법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채권 추심 관련 상담을 도와드리다 보면 불법 업체들은 다양한 방법들로 의뢰인들에게 금품을 갈취하고 있었습니다. 초기에 서류비나 착수금 혹은 출장비 같은 명목으로 돈을 뜯어내는 케이스가 있었고, 당연히 처음에 돈만 꿀꺽하고 아무런 일을 진행해주지 않는 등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법 채권 추심은 처벌 강도가 매우 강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돈을 못 받아서 억울해서 일을 맡겼더만 불법 추심 업체에서는 오히려 채무자에게 협박을 가하거나 신변의 위협을 가하는 등 반대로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형사고소를 진행해서 되려 반대로 여러분들, 즉 채권자가 형사처벌을 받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형사합의금까지 물어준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불법적인 일을 자행하는 사람들은 다양한 형태로 금품을 갈취하고 있었고, 여러분들은 만약 직접 미수금을 해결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길거리에 있는 그런 불법 업체는 쳐다도 보지 마시고 절대적으로 합법적으로 양지에 있는 추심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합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회수가 되지 않는다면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의 채권은 대단히 악성 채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디선가 누군가 100% 회수해 줄 수 있다, 무조건 돈 받아낼 수 있으니 금품부터 요구한다고 하면 그런 업체나 그런 사람은 무조건 피하셔야 하고 꼭 믿을 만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래요. 채권 추심이나 떼인돈 회수 방법과 관련해서 지금 너무 답답하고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제 코멘트 밑에 있는 이메일이나 혹은 댓글로 내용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도움이 될 만한 코멘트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